네, 강프로입니다. 카카오 보겠습니다. 자, 금요일날 카카오가 구 퍼센트 상승해서 육만 오천육백 원에 마감이 됐습니다. 보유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최근에 제가 카카오 영상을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었죠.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주식시장은 선반영된다. 그리고 국가대표 에이아이 탈락 소식 카카오가 있었죠. 설마 했는데 네이버는 됐는데 카카오가 국가대표 에이아이 탈락이 돼버린 겁니다. 근데 그건 팔월 초에 나온 이야기예요. 그리고 나서 뭐가 나왔나? 반등 나왔잖아요. 주가가 올라가는 데는 가격이 먼저 반영이 되어 있어야 되고 그 가격에 대한 반영은 유월 달에 이미 끝난 겁니다. 즉 추세 전환이 끝났다. 근데 주가는 여기 바닥부터 따지면 뭐가 나왔어요? 삼만 원대부터 칠만 원대까지 올라왔죠. 두 배가 넘게 올랐어요. 그쵸? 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 구간이 나왔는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뭘까요? 실적은 올라오지 않았다. 근데 카카오의 실적이 앞으로 좋아질 수 있는 환경은 에이아이 플러스 그리고 더 이상 카카오 안에서 쪼갤 수 있는 그런 것들은 없다. 무슨 얘기를 드리고 있는 거냐? 카카오가 정말 많은 아픔을 겪었죠. 월봉으로 보겠습니다. 쭉 올라갔다가 쭉 내렸어요. 이렇게 올라갈 땐 뭐예요? 소프트웨어. 한국에서 몇 안 되는 소프트웨어 기업이었고 이 소프트웨어 기업이 마진이 좋거든요. 소프트웨어 기업이. 미국에서 우리가 이름만 대면 알만한 기업들 있죠. 뭐 넷플릭스를 포함해서 엔비디아도 사실상 하드웨어를 만드는 것 같죠? 근데 엔비디아는 설계 기업입니다. 반도체 설계를 해요. 엔비디아의 마진율은 칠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세계를 휘어잡았죠. 생산 어디서 해요? 그쵸? 설비를 가지고 있는 티에스엠씨에서 합니다. 왜 엔비디아에서 생산까지 하지 않을까요? 생산까지 같이 한 인텔의 상황을 보면 됩니다. 망했죠. 어렵습니다. 그 주가를 같이 보더라도 잠깐 다른 얘기 같지만 이게 같은 얘기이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엔비디아 주가 보세요. 주봉. 그쵸? 어때요? 엄청나게 많이 올라가죠. 근데 이런 상황에서 인텔의 주가를 비교해보면 참 이럴 수가 있나요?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이건 여담인데 엔비디아 씨이오 젠슨 황은 처음에 엔비디아를 창립할 때, 그쵸? 인텔 타도가 목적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때요? 인텔 타도는 엔비디아가 시킨 건 아니지만 그냥 뭐 본인 스스로 했고 에이엠디가 발목을 붙잡은 거죠. 근데 엔비디아는 정말 독보적인 존재가 됐다. 근데 인텔도 설계를 합니다. 그리고 씨피유를 설계하는 거는 에이엠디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봐야 될 거. 엔비디아는 씨피유가 아니라 지피유를 설계를 합니다. 씨피유도 설계를 하긴 하는데 자체적으로만 사용하는 거고 이건 뭐 딱히 뭐 판매를 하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 근데 지피유는 압도적이죠. 압도적. 근데 요것도 팹리스예요. 설계. 근데 인텔은 설계와 생산을 같이 했을 때 어떻게 해요? 에이엠디한테 잡혔거든요. 에이엠디에는 지금 설계만 합니다. 즉 역량을 가지고 있는 게 다 다르다는 거죠. 그리고 잘하는 쪽이 다르다는 겁니다. 그리고 생산을 해서 마진을 크게 남길 수 있는 그 압도적인 실력을 갖추는 데까지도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한 번 잡으면 여기서는 놓치지 않죠. 그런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그게 티에스엠씨예요. 그렇죠? 생산을 해서, 즉 제조업을 해서 정말 장기간에 안정적으로 수익 구조를 맞춰갈 수 있을 때, 즉 점유율을 계속해서 확대시켜 나가는 티에스엠씨만 보더라도 마진율이 엔비디아만큼 안 된다고요. 자, 이런 이야기를 제가 왜 이렇게 얘기를 드리느냐. 자, 잘 보세요. 소프트웨어 기업, 즉 마진이 좋은, 지금까지 마진이 어디 쪽이 좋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게 어디예요? 카카오. 그쵸? 그래서 그런 겁니다. 상승이 나올 때, 여기 코로나 때 상승이 나올 때 어떤 부분이 있었죠? 저금리. 앞에 또 하나 붙여야죠. 초저금리. 그쵸? 저금리 구간에서는요, 성장성이 부각됩니다. 왜? 실적 나올 때 영업이익률이 어느 정도 나오고 그것 대비해서 원금 산출 기간을 잡습니다. 이렇게 나온 지표가 피이알이에요. 그쵸? 이 피이알이 부각받는 게 무위험 차익, 이자율. 이자는 위험이 없잖아요. 그냥 맡긴 돈 일 년에 몇 프로 금리 딱 주는 거잖아요. 이 금리가 무위험 이자율의 기본이 되는 건데, 그래서 기준금리라고 부르잖아요. 이 기준금리가 낮아질 때는 피이알이 부각받습니다. 왜? 위험하지 않는 수익이 낮아지면 위험을 감수하는 수익이 높아지거든요. 그 저금리 기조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저금리 기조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뭐가 돼야 됩니까? 당연히 경기가 약간 흔들려야 돼요. 그러면 금리 인하 전에는 약간의 조정이 있습니다. 그게 미증시의 팔월 조정이었습니다. 카카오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미증시가 안정적으로 상승 구간을 만들어 가야 돼요. 카카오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그러려면 지금에 있는 금리를 낮춰야 됩니다. 근데 이 낮추는 과정에서 약간의 조정 구간이 들어올 수 있는데 그 조정 구간도 모두 보냈고, 이 조정 팔월 그리고 구월 초까지 받는 이 조정 구간에서 카카오는 정확하게 조정을 받고 상승을 시작한 겁니다. 여기서 서클 관련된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서클은 뭐예요? 유에스디씨죠. 유에스디씨 서클입니다. 이건 뭐예요? 스테이블 코인이에요. 카카오가 가지고 있었던 상승 모멘텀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에이아이, 두 번째가 스테이블 코인이에요. 스테이블 코인. 이때 막 빠질 때 서클의 주가하고 자꾸 사람들이 비교하더라고요. 서클 주가 한번 보고 가죠. 자, 서클입니다. 그쵸? 칠월 빠지고 팔월 빠지고, 어 그럼 유월 달에는 서클이 올라갔으니까 카카오도 올라가고, 이렇게 자꾸 연결을 시키던데, 우리 딱 간단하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서클이 올라가고 내려가는, 등락하는 구간 있을 겁니다. 왜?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내용이 있으니까. 그런데 스테이블 코인은요, 이미 미국에서 대세가 됐습니다. 이걸 법안으로 통과시킨 게 지니어스 법안이에요. 근데 원래의 스테이블 코인, 여러 가지 스테이블 코인이 있지만 거기서 가장 상용화되어 있고 살아남아 있는 거, 그리고 완벽하게 생태계가 구축이 되어 있는 거, 그건 테더입니다. 테더. 테더. 이건 유에스디티예요. 달러 테더예요. 그럼 유에스디씨예요. 이건 뭐예요? 달러 서클이에요. 그리고 이 서클이 상장이 된 겁니다. 여긴 약간 미국 정부하고 연결이 조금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제가 오늘 이야기를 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뭐냐? 이 부분이에요. 서클의 주가는 등락을 할 거예요. 근데 이 등락을 하는 과정에서 야, 이제 앞으로 스테이블 코인 이제 안 써. 정부에서 그냥 빠꾸 놨어. 코인은 그냥 사장시킬 거래. 이러지 못한다는 거죠. 이건 주식이니까 등락을 할 거예요. 그리고 코인 관련된 주식이기 때문에 등락을 할 겁니다. 근데 스테이블 코인은 계속적으로 사용이 됩니다. 이제는 빼놓고 볼 수가 없는 지경에까지 이르렀어요. 스테이블 코인은. 왜 그럴까요? 자, 첫 번째, 비트코인에 대한 수요처가 계속 생기고 있다. 그리고 두 번째, 뭐 비트코인하고 같은, 그쵸? 이더리움에 대한 수요처도 계속 생기고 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조금 달라요. 이더리움은 실제 사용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비트코인은 약간 상징성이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근데 이걸 거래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그리고 그게 테더예요. 이제 이 안으로 들어가면 여러 가지 이제 어, 거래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코인들이 있는데 거기까지 얘기하면 너무 복잡해지니까 딱 테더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붙인 게 서클이고요. 이제 이 두 개만 딱 살아남겠죠. 이게 미국 정부 측에서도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코인을 거래하는데 이게 필요하기도 하지만 이렇게 활성화되는 게 나쁘지 않다는 겁니다. 왜? 미국 국채에 대한 수요가 생기니까, 새로운 수요가. 그리고 이걸 촉망나하는 게 지니어스 법안입니다. 무슨 얘기냐? 서클의 주가는 급등락할 겁니다. 그리고 목요일 날에는 서클이 이십 퍼센트 가까운 급등 마감이 됐습니다. 이건 그냥 여기, 그쵸? 상장 시점의 가격에서 반등이 나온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도 꾸준하게 우상향할 수 있는 조건들이 마련되어 있죠. 하지만 이걸 기다리는 게 아니라 코인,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사용처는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건 미국에서 법제화됐다. 자, 그러면 카카오는 뭘 봐야 됩니까? 신고가를 만들고 가격을 지키고 있다. 그리고 금리 인하 시작점에 와 있다. 그럼 당연히 성장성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또 하나, 카카오가 잘하는 거 있죠? 쪼개기 상장. 카카오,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아, 이게 뭡니까 진짜. 카카오페이, 그래 오케이. 뱅크까지? 아, 너무한 거 아니냐? 그쵸? 다음에 뭐 카카오바이크, 카카오택시, 카카오 대리 이런 것도 할 기세예요. 근데 이걸 상법 개정을 딱 걸어가지고 못하게 막아놓은 것 굉장히 큰 호재다. 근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그냥 이 모든 내용들을 다 합쳐서 신고가를 만들었다. 무슨 얘기냐? 선반영의 시작점에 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쉬어가는 이 구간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반등 확인하면 매수하세요. 전 매수 구간 금요일날 잡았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 실시간 타점으로 여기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먼저 타점부터 보여드리면 구월 십이일 금요일이죠. 아홉 시 사십팔 분 정확하게 사 퍼센트 상승 중 육 퍼센트까지 높여잡아라. 근데 구 퍼센트에 끝났습니다. 사 퍼센트에 매수 넣는다고 육 퍼센트 가격에 넣어요. 그러니까 그냥 시장가로 사라는 거예요. 시장가로 산다고 뭐 상한가에 잡혀요? 아니죠. 상한가 주문을 넣고 아래호가부터 체결되죠. 아래호가부터 체결됩니다. 카카오페이까지. 그쵸? 같이 삽니다. 반드시 이 내용 기억하세요. 카카오페이가 올라가려면 카카오가 가야 됩니다. 근데 카카오페이가 변동성이 더 클 수 있죠. 변동성까지 같이 노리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 왜 할까요? 신고가 구간 이후에 시세가 진행 중에 있으니까. 이런 구간이 잘못 걸리면 답답하겠죠. 근데 신고가를 갔다면 기다려라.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카카오 영상에서 계속해서 남겨놨었던 거고, 실시간 타점 반등이 나오면 무조건 들어간다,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드렸었던 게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렸고, 그 부분을 소통방에서 함께 공유를 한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거, 제가 매일매일 시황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드리는데 구월 십이일 금요일날 장 끝나고입니다. 내용 보시면 어때요? 가장 중요한 거 뭐 싹 다 빼고 이 위에 내용 그냥 다 뺄게요. 일. 주도주만 매매한다. 이. 타점 공유할 때만 매매한다. 그럼 주도 섹터는 뭐예요? 조선, 원전, 바이오, 반도체, 카카오 그룹주, 이 안에서만 매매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소통방에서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링크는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내용 똑같이 따라서 매매를 했을 때 카카오 제가 빠르면 금요일날 매수한다 그랬는데 금요일날 정확하게 매수가 들어간 겁니다. 이렇게 카카오페이, 카카오 같이. 자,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을 낼 수 있었는지 신고가 종목군들에 대한 움직임, 그리고 매매했을 때의 결과를 보자고요. 조회 눌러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걸 보여드려야 되는 거니까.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알테오젠 신고가, 신고가, 신고가 계속 수익이죠. 작년에 삼십 퍼센트대 수익, 그쵸? 올해 들어서 반등 확인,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어때요? 쭉 올려서 보면 삼십삼 퍼센트 칠월 이십팔일, 그리고 사 퍼센트 손절 한 번 있고요. 그리고 육 퍼센트 수익 구월 구일 날 한 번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음 주에 매수관 잡을 거예요. 왜? 신고가잖아요. 그쵸? 이렇게 매매를 해야 된다고요. 최근에 카카오에 대한 호재거리 뭐라 그랬죠? 에이아이. 쭉 가면 에이아이 에너지라고 불릴 수 있는 거 뭐가 있죠? 두산에너빌리티. 두산에너빌리티도 보면 요즘에 뭐 다시 뭐, 뭐 대통령이 뭐 탈원전 비슷한 이야기, 에너지 믹스 이야기, 재생에너지 이야기 이런 것들 나오는데 어떻습니까? 뭔가 떨어질 것 같죠? 근데 신고가 언제 만들었어요? 이월, 삼월. 이때 매수관 쫙 잡죠? 상승, 매도, 수익 구간 얼마? 칠월 일일 백팔십팔 퍼센트 이렇게 터진다고요. 모든 수익 구간은 신고가 구간에서 터집니다. 칠월 이십팔일에도 백오십일 퍼센트 이렇게 터진다고요. 그쵸? 이 모든 내용들 구월 십이일 날에도 차익 실현 이후에 다시 매수한 물량이 있습니다. 뭐라 그럽니까? 제가 두산 에너빌리티 일 점 삼 퍼센트 떨어졌을 때 오전 열한 시 사십오 분 두산 에너빌리티 절대 매도 금지, 몽땅 보유, 원전은 미국 모멘텀이 진짜다, 타점 공유할 때만 매매하면 된다. 이 모든 내용들을 여기 보시면 카카오에 대한 실시간 타점까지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링크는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백오십일 퍼센트, 그쵸? 뭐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 더 볼까요? 이수 페타시스 보세요. 카카오 할 때 카카오페이 같이 했죠. 이수 페타시스는 삼성전자 안 빠집니다. 어? 하이닉스 슬슬 반등 확인이 돼요. 그때 변동성이 큰 쪽으로 들어간 거예요. 이수 페타시스 어때요? 매수, 매도. 오월달 매수, 칠월 말 매도 어때요? 칠십육 퍼센트 이렇게 수익 구간 만들어진다고. 이것도 뭐예요? 싸게 사요? 아니요. 확인, 돌파 이렇게 간다고요. 그쵸? 무슨 얘기냐면 확인을 하라는 거지 예상을 하라는 게 아닙니다. 이거 앞으로 올라갈 거야. 이게 아닌 거예요. 카카오도 제가 어때요? 구월 십이일 날 확인하고 이렇게 매수 잡으면서 매수 신호를 나간 겁니다. 타점 공유를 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타점 공유를 했을 때 칠십 퍼센트씩, 뭐 두산에너빌리티는 뭐 백 퍼센트 이상씩 이렇게 수익 구간 나오는데, 이런 가격대를 어떻게 보고 판단을 해야 되는지 그 이론적인 내용은요. 여기 카카오의 단기 보유 전략, 가격 전략 두 가지인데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구간을 만들 것인지 그 부분이고, 이 주 안에 수익 구간을 만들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부분이 중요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주도주, 신고가 두 가지 내용에 대한 이해가 될 겁니다. 이 두 가지 내용 모두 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카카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가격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 어렵죠. 조정 없이 갔으면 좋겠는데 항상 이렇게 조정을 줍니다. 카카오도 마찬가지였잖아요. 금요일날 매수하기는 했지만 그 부분 이렇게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렸죠. 이수페타시스도 마찬가지예요. 작년에 그냥 가지 이렇게 꼭 한 번씩 조정을 줍니다. 작년에 가격대는 오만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 십일월 달 저가를 찍은 게 이만 원대예요. 떨어지면 안 하는 겁니다. 근데 올라가면 다시 하세요. 그랬을 때 수익 얼마? 칠십육 퍼센트. 그쵸? 카카오도 이제 조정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도에 발생했었던 전고점을 넘어갈 거예요. 그러면 그 첫 번째 단계 신고가, 왜? 선반영. 그리고 이게 주도주라는 거죠. 카카오가 주도주 안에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그 내용 여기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실시간 타점 함께 나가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 입장 방법 확인해서 들어오시면 되고 돈은 안 받습니다. 무엇보다도 카카오와 함께 어떤 주도주를 잡아야 되는지 제가 신고가 종목 중에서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주식 투자를 할 때 항상 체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부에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항상 주식 투자에서의 시세, 즉 주식 시세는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점입니다. 자, 어떤 호재나 악재를 찾으실 텐데 그런 호재나 악재를 찾아서 우리가 매수와 매도를 반복했을 경우에는 주식 시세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꼭 내 것만 털리고 올라가는 경우가 비일비재했을 겁니다. 제가 매매를 했었던 종목군들 중에서 어떤 식으로 시세가 진행되고 연결이 되기 시작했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조회를 눌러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이렇게 조회를 눌러서 먼저 보여드리는 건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걸 먼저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재룡산업 시세 구간, 올라가는 구간 확인하고 나서 매매를 한 경우에 삼십사 퍼센트대 수익 구간. 자, 다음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한화오션 신고가 이후에 다시 상승하는 구간, 그리고 수익 구간은 오십칠 퍼센트까지 늘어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공통점이 있다는 겁니다. 먼저 돌려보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에이비엘 바이오. 자, 이것조차도 마찬가지죠. 시세 이후에 다시 큰 폭의 급등 구간, 그리고 칠십육 퍼센트까지 시세 구간이 발생했다는 점. 어떤 종목이든 가격대가 올라가는 부분이 먼저 나왔다는 게 핵심 포인트예요. 자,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자, 자람 테크놀로지입니다. 어떻습니까? 이것조차도 마찬가지죠. 칠십사 점 팔 퍼센트의 수익 구간을 냈는데 단 삼 일 걸렸습니다. 시세가 나왔었던 구간은 동일하게 신고가 이후에 발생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산 에너빌리티. 두산 에너빌리티도 계속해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가고 있지만 당연히 신고가 이후에 시세가 나오고 있다는 점. 호재나 악재 때문에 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지만 어디든 간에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즉 신고가 구간 이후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대 수익 구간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자, 우리가 세력들도 아닌데 계속해서 시장을 추적 관찰할 수 없겠죠. 가장 효율적으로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거기에 맞는 종목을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첫 번째 주도주 공유에 대한 부분인데 수익률 기대치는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안쪽으로 잡는다. 물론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도 있겠지만 허황되게 이백 퍼센트 올라간다, 삼백 퍼센트 올라간다, 이렇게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충분한 시간 투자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작 조정이 오기 전에 안정적으로 보유할 수 있는 그 시간은 길어봤자 이 주 안에 끝내야 되는데 그 안에 나올 수 있는 조정 구간까지 포함해서 나올 수 있는 수익률 기대치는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가 적당하고 시장에 도움이 있었을 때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직전 삼 개월 가장 강했었던 업종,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신고가 구간에 있었던 종목군들이라는 점. 자, 그리고 삼 개년 연속 순이익, 즉 당기순이익 전망치가 증가하는 거지 실제 실적이 좋아지면 주가는 이미 높은 위치에 있는 겁니다.
단순히 가격이 올라갔다고 해서 높은 위치에 있다는 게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 실적이 올라간 만큼 주가가 그만큼 올라와 있다면 그건 비싼 주식이 되겠죠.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예상치에 대한 실적보다 주가가 더 낮은 위치에 있어야 돼요. 하지만 가격이 올라가는 건 다른 거다. 그래서 전망치가 증가한 종목을 찾자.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올라가려면 돈이 필요하겠죠. 즉 매집봉이 들어와서 가격대를 올리고 외국인이나 기관들, 즉 세력들의 미친 매집 구간을 확인을 해야 된다. 자, 그럼 어떤 종목이냐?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왔고요. 자, 주도주 공유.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이 주 안에 낼 수 있는 수익률에 대한 기대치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준비해온 종목에 대한 부분은 자, 폭등 전에 꾸준하게 매집 구간이 발생했다는 점, 그리고 상승하는 구간에서도 계속해서 거래대금이 늘어나고 있었다는 점, 그리고 직전 삼 개월 내 신고가 돌파 종목. 그쵸? 분명히 시장이 어떤 상황이든 간에 주가가 올라가는 상황이 나와야 되고 올라가는 과정 안에서 반드시 거래대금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세가 나오기 전 마지막 매수 기회 구간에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올라가는 구간에서 거래가 늘어난 거 보이죠? 그리고 옆에 제가 세력들의 매수세를 체크한 내용을 보시면 올라가는 구간별로 거래대금이 늘지만 올라갈 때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들어왔다는 점. 이 구간에서 제가 종목만 드릴 수도 있겠지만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고 매매를 해야 되는지 소통방에서 함께 진행을 하고 있고요. 소통방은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종목만도 따로 드리겠지만 등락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런 부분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주도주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강프로의 소통방도 함께 초대를 해드리면서 지금 이 주 안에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률에 기대되는 주도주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어려운 주식시장이지만 제가 준비한 이 종목 받아가셔서 모든 분들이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